안녕하세요, 최홍구 팀장입니다. 아직 목감기가 낫지 않아 목소리가 정상적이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카메라를 든 이유는 고객님 차량에 문제가 생겨 서비스센터에 입고했는데 수리기간이 상당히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저희도 수리기간을 최대한 줄이고 싶은데 부품 수급의 이유로 인해 장기화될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난감하고 고객님들께 죄송한 마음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불편함을 좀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고객님 수리하시는 동안 대차를 좀 지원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대차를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대차하는 과정에 대해 한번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고객님께 대차해드릴 차량은 E250 아방가르드 차량이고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차량 중에 가장 젊은 차량입니다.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차량과 동일한 모델로 대차를 해드리고 싶지만 저희가 이제 여건이 항상 갖춰져 있지 않아서 원치 않더라도 더 큰 차 또는 좀 작은 차가 나갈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대차를 인계받았고요. 기름이 없습니다. 기름이 없어서 이제 기름을 주유를 하고요. 그 다음에 차가 많이 더럽습니다. 그래서 세차 진행을 하고요. 또 고객님 요청사항이 한 가지 있습니다. 서비스센터에 맡겨놓는 동안 차량에 들어있는 하이패스 카드를 넣어서 고객님께 전달해 달라고 요청사항이 있으셔서 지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 사실 저희는 고객님들께 굉장히 죄송스럽습니다. 간단한 정비라고 생각하고 서비스센터에 입고했는데 부품이 없다는 이유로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는 경우가 아주 가끔 있는데요. 너무 죄송스럽고 하다 보니 저희도 빠르게 꼭 대차를 해드려서 불편함을 최소화해드리고 싶습니다만 가끔 대차가 전부 나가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못 도와드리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무조건 대차가 안 된다는 건 아니고요. 대차가 들어왔을 때 바로 빠르게 신속하게 고객님께 해드리겠다 약속을 드리고 움직이는데요. 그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고객님도 불편함이 좀 커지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지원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차가 너무 더러워요. 왜냐면 대차를 나갔다 들어온 차량이 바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바로 세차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차 진행하겠습니다. 자, 세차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하이패스 카드를 가지러 서비스센터 방문하기 전에 주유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이 아예 없네요. 고객님 차량에서 하이패스 카드를 빼기 위해 서비스센터로 이동하고 있고요. 중간에 주유소에 들러서 주유를 하고 고객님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정기점검이 오래 걸리는 건 사실 좀 기다리기 어렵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서비스센터를 좀 구분지어서 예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산 기준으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산 대화동에 위치하고 있는 서비스센터는 풀샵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판금이라든지 이런 전체적인 일을 전부 다 볼 수 있는 곳이다 보니까 사고차까지 접수가 한꺼번에 이루어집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간단한 경정비를 하러 들어갔을 때 시간이 많이 걸릴 수가 있고요. 내곡 서비스 센터나 원흥동에 있는 고양 서비스 센터를 이용하시면 퀵샵이라고 해서 경정비 점검 위주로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AS를 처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구분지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사고 접수나 차량이 파손됐을 경우에는 일산에 들어오셔야 되고요. 네 군데라고 말씀드렸는데 성석동에 사고 수리 전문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 성석동에 있는 사고 전문 수리센터는 경정비 정기점검은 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판금 도색 이런 파손 관련된 서비스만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구분지어서 방문하시면 고객님들 시간을 단축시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주유하고 서비스센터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유소 바로 옆이 내곡 서비스센터입니다. 여기가 일산 내곡 벤츠 서비스센터입니다. 고객님 차량 찾아서 하이패스 카드 뽑아서 이동하겠습니다. 사전에 어드바이저 분께 미리 말씀드리고 차량에서 하이패스 빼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신 하이패스를 찾았고요. 이제 고객님께 차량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일산 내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내곡 벤츠 서비스 센터인데요. 경정비부터 정기점검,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모터원입니다. 고객님 요청사항 주유, 세차까지 모두 마무리해서 고객님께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차를 진행하는 과정에 대해 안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